은퇴 후 살기 좋은 수도권 동네 탑 오. 조용하면서도 생활 편의가 탄탄한 곳만 골랐습니다. 병원, 공원, 대중교통 접근성을 중심으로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뽑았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당신의 노후에 어울리는 동네가 보입니다. 오 위 인천 연수구 송도. 인천 일 호선 센트럴파크역 도보권, 공원과 수변 산책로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가천대 길병원, 인하대병원 등 대형병원 접근도 좋습니다. 사 위 수원 영통광교. 아주대병원이 가까워 의료 접근성이 우수하고 광교호수공원은 산책하기에 최고입니다. 수인 분당선으로 서울과 인천 이동도 편리합니다. 삼 위 서울 송파구. 아산병원과 올림픽공원이 같은 생활권, 이백팔십구 호선이 교차해 대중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위 고양 일산. 국립암센터가 위치해 의료 신뢰도 높고 일산호수공원과 삼 호선 덕분에 여유로운 도심 생활이 가능합니다. 일 위 성남 분당구. 분당서울대병원, 중앙공원, 율동공원 등 의료여가교통이 모두 조용하고 안정적인 최고의 노후지입니다.